안녕하세요. 원어 성경으로 성경의 정확한 의미와 뜻을 알아보는 원님 하나님 채널입니다. One New Man 이스라엘 메시지 원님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천국으로, 회복된 에덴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실제로 엘로힘의 본성에 어떻게 참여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예르미야 일 장 십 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레에 보라 הפקדתיך היום הזה על הגויים. 이 היום, 내가 너를 הגויים, 그 민족들 위에 세웠다. ועל הממלכות, 그리고 הממלכות, 그 왕국들, 이 왕국이 이제 나라들로 바뀝니다. 그 왕국들, 그 나라들 위에 뿌리채 뽑기 위하여, 그리고 산산조각 내기 위하여, 그리고 파멸시키기 위하여, 그리고 넘어뜨리기 위하여, 그리고 건설하고 심기 위하여 그 나라들 위에 뿌리채 뽑고 산산조각 내고 그리고 파멸시키고 그리고 넘어뜨리고 그리고 건설하고 심기 위하여 내가 너를 그 민족들 위에 세웠다 말씀을 하십니다. 지금 여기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 보라 레에 הפקדתיך היום הזה על הגויים. 이 היום, 이 앞에 이것은 정관사고 이것은 날입니다. 이 날, 내가 너를 הגויים, 그 민족들 위에 세웠다. 바로 이것을 위해서 뿌리채 뽑고 그리고 산산조각내고 그리고 파멸시키고 또 넘어뜨리고 그리고 건설하고 심기 위하여 내가 너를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이 너는 이예르미야 한 사람입니다. 이 한 사람으로 그 민족들 그리고 그 왕국들 위에 세워 그것들을 뿌리채 뽑고 산산조각내고 파멸시키고 넘어뜨리고 건설하고 심기 위하여 세웠다는 것입니다. 과연 이것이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이것이 왜 가능하냐 하면 바로 이 예레미야 일 장 구 절 때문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וישלח יוד הי וו הי את ידו. 그때에 유드헤이 바브헤이 그분께서 ידו 그분의 손을 뻗었다. ויגע על פי 그리고 그분께서 פי 나의 입 위에 대셨다. ויאמר יוד הי וו הי אלי 그리고 유드헤이 바브헤이 그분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הנה נתתי דברי בפיך. 보라, בפיך 너희 입에 דברי 나의 말들을 내가 두었다. 엘로힘께서 내 입에 두신 말씀으로 나는 민족들과 왕국들 위에 서서 내 입에서 나오는 엘로힘의 말씀으로 한 나라를 뿌리채 뽑기도 하고, 그리고 산산조각 내기도 하고, 그리고 파멸시키기도 하고, 그리고 넘어뜨리기도 하고, 그리고 건설하고 설계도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하겠습니까? 어떻게 예레미야가 민족들과 왕국들 위에 선 선지자, 그것이 가능할 수 있겠느냐 말입니다. 그는 선지자로 엘로힘의 계획, 엘로힘의 회의에 참석하는 자로 엘로힘의 성품에 참석하는 자가 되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엘로힘께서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예슈아께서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여러분으로 신의 성품에 참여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을 통해서 엘로힘의 왕국이 이렇게 이 땅에 오게 할 것입니다. 넉넉히 가능합니다. 한 사람으로도 가능합니다. 모든 사람들을 다 물로 심판하셨지만 노아 하나를 남겼습니다. 노아 한 사람이 인류입니다. 오늘도 엘로힘께서는 한 사람을 통해서 인류에 영향을 미치게 하실 수 있으십니다. 어떤 때 이것이 가능하단 말입니까? 내가 엘로힘께서 내게 주신 엘로힘의 왕국을 위해서 순종하고 그 앞에 부복할 때 이때에 여러분은 이 땅에서 엘로힘처럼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어서 엘로힘의 왕국에 영향력을 미치게 할 수 있습니다. 온 땅에서 말입니다. 여러분이 나 자신 한 사람한테 집중해서 나 같은 것이 뭐 할 수 있겠어? 이렇게 생각한다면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잘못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보는 여러분은 여러분이 아닙니다. 엘로힘께서는 여러분을 예슈아를 통해서 보고 계십니다. 고린도 후서라고 번역된 하쉐닛 엘하 꼬린팀 삼 장 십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그 나에이마타 생각, 그것이 굳어졌다. 왜냐하면 오늘날까지 뭐뭐 때문이다. 뭐냐면 그 옛 디아테케이스 언약을 읽을 그때에 그 같은 칼룸마 베일 수건 그것이 남아있다. 그것이 벗어지지 않고. 왜냐하면 크리스토스 곧 마쉬야 안에서 그것은 폐하여지기 때문이다. 성경을 읽을 때 그들의 생각이 굳어졌기 때문에 그 수건이 벗어지지 않고 오늘날까지 남아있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성경을 읽을 때 수건이 벗어지지 않고 남아있는 이유는 마음이, 생각이 굳어졌기 때문입니다. 이 생각이 굳어졌다는 말은 자기 욕심, 자기 중심, 자기 정욕을 위한 모든 것, 이것으로 성경을 보기 때문에 아직도 눈에 베일을 가리고 수건으로 가리고 성경을 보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호티 엔 크리스토 카타르게이타이. 왜냐하면 크리스토스 마시아 안에서 그것은 폐하여지기 때문이다. 오직 마시아 안에서만 이 수건이 벗겨진다 말씀을 하십니다. 자기 욕심, 자기 정욕, 자기 중심이 아니라 예슈아께서 여러분의 중심이 되어버립니다. 예슈아께서 먼저가 되면 여러분을 덮은 이 베일, 수건은 벗겨집니다. 그러나 중심이 자기 중심, 내 중심으로 되어 있는 한 이 수건은 벗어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수건이 벗겨지면 어떻게 될까요?
하쉐닛 엘라 꼬린팀 십육, 삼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나 만일 그가 그 쿠리아 주인을 향하여 돌아갈 때면 그 칼룸마 베일 수건 그것이 제거된다. 그리고 그 쿠리아스 주인 그분은 그 푸뉴마 영이시다. 그리고 쿠리우 주인의 그 푸뉴마 영이 계신 곳에 엘류스리아 자유가. 그러나 우리 모든 사람들이 아나케 칼룸메노 베일 수건을 벗어왔던 프라소포 얼굴로 쿠리우 주인의 그 닥산 영광을 우리가 거울로 보면서 테인 아우테인 에이카나 메타몰푸메다. 바로 그 에이카나 형상으로 우리가 다른 형상으로 변형된다. 그 형상에서 다른 형상으로 변형된다. 아파 닥세이스 에이스 닥센 닥세이스 곧 영광으로부터 닥산 영광에 마치 쿠리우 주인의 프뉴마타스 영으로부터인 것처럼. 아멘. 성령님을 통해서 이 베일 수건이 벗겨지면 주인의 그 영광을 우리가 거울로 보면서 거울로 보는 것처럼 예슈아를 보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슈아를 보게 되면 마치 마쉬야 예슈아와 내가 같은 형상으로 변형된답니다. 예슈아의 형상과 내 형상이 같아져 버립니다. 만약에 구약 성경을 여러분이 읽었을 때 수건이 벗겨져서 거기에 계시는 예슈아가 보이시면 그 예슈아의 형상과 내 형상이 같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구약을 보면서 예슈아를 보는 것이 가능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덮여있는 이 신학의 덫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 우리는 이렇게 구약을 읽을 때에 수건이 벗겨져서 거기에 계신 예슈아가 보이는 그때 우리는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예슈아처럼 이 땅을 살게 될 것입니다. 엘로힘께서는 우리가 예슈아처럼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기도는 예슈아의 기도를 이어가는 것입니다.
예슈아는 삼십삼 년을 사시고 돌아가셨습니다. 그 다음은 우리가 이어서 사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예슈아의 무릎을 이어가는 것이고, 예슈아께서 아직 다 하지 못하신 것을, 또 예슈아께서 다 이루신 것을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통로가 되어드리는 것입니다. 전 누가 병든 자가 있어 안수해달라 하면 언제든지 손을 얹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나에겐 아무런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내가 손을 얹어도 그 병이 그 사람에게 더 악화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손을 얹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예슈아의 손이 이 땅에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누구에게 손을 얹을 때 주님이 그를 치료할 수도 있고 치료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손을 못 얹는 이유는 낫지 않을까 해서 그렇습니다. 낫고 낫지 않고는 내 소관이 아닙니다. 나는 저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손을 얹을 뿐입니다. 나는 신의 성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저 사람이 치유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저 사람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손을 얹었습니다. 그렇다고 다 나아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그때 치료하시길 원하시면 그때 낫기도 합니다. 우리는 예슈아의 손이 되고 예슈아의 발이 되어드리고 예슈아께서 이 땅에서 해야 되는 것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무릎으로 이어가고 마쉬야 예슈아의 형상을 회복한 상태로 이 땅을 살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입에서 나오는 한마디 한마디가 전 세계에 영향력이 미치기를 축복합니다. 이방인들이 기도할 때는 얼마나 정성을 들였느냐, 얼마나 지성을 들였느냐, 이것이 그들의 기도의 관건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도는 엘로힘의 본질입니다. 엘로힘의 본성에 내가 얼마나 참여하였느냐 이겁니다.
그리고 그분으로부터 온 것이 내 기도의 본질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분으로부터 온 것이 내 기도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그분께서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통하여 우리가 신의 성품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썩어짐의 종노릇 할 수도 있고 이 땅에서 엘로힘처럼 살 수도 있습니다. 난 여러분들이 평범한 사람처럼 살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아담이 받은 저주는 바로 사람처럼 사는 것입니다. 그 저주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려고 엘로힘께서 사람이 되셨습니다. 더 이상 사람처럼 살지 않게 하시려고 엘로힘께서 사람이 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밟는 땅마다 엘로힘의 왕국이 임하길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입에서 나오는 모든 엘로힘의 말씀들이 엘로힘의 왕국에 영향력이 미쳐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가는 곳마다 사탄이 알아서 떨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명할 때마다 사탄이 그 지역을 포기하기를 원합니다. 사람 안에 있는 악한 영들도 여러분의 명령에 복종하기를 원합니다. 마찬가지로 한 나라 안에 있는 사탄의 권세도 여러분의 입에서 나오는 말에 의하여 물거품이 되고 그 땅에서 손을 떼기를 원합니다. 예슈아를 통하여 자기 자신을 보시기 바랍니다. 마쉬야 예슈아의 어떠함이 바로 나의 어떠함입니다. 나로 예슈아처럼 살게 하려고 예슈아께서 나처럼 되셨습니다. 이 땅에 있는 이단들, 악명 높은 이단들은 신의 성품에 참여하다가 그것을 자기를 위해서 써보고 싶어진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엘로힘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무서워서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것을 거절하는 것은 구더기 무서워 장을 못 담그는 것과 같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 모두가 신의 성품에 참여하며 날마다 엘로힘 앞에 순복함으로 내 안에 충만한 그 성품을 사용하기를 축복합니다. 이 땅에 정말 필요한 사람은 예슈아의 기도를 이어갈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필요한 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슈아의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예슈아의 믿음, 곧 엘로힘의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예슈아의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엘로힘을 아버지로 신뢰하는 예슈아께서 이 땅을 사셨을 때 가지고 계셨던 그 믿음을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슈아께서 이 땅에서 꿇으셨던 그 무릎을 주십시오. 예슈아와 똑같은 뉘앙스로 기도하며 예슈아처럼 기도하는 내 삶이 되게 하십시오. 예슈아만이 나의 유일하신 멘토요, 나의 유일한 목표요, 내 안에 이루어질 엘로힘의 형상이십니다. 지금 말한 이 기도를 잠잠히 드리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